사랑하는 성빈이에게 사랑해 우리 아가. 엄마에게, 아빠에게, 또 할아버지, 할머니에게 찾아온 너의 아름다운 생명을 인하여 감사하고 고맙구나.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생명을 우리 가정에 보내주심을 감사합니다. 마침내 어두운 모든 구름을 뚫고 찬란한 아침 햇살이 떠오르고 있어. 삶을 살아가면서 내 앞에 수많은 많은 일들이 있을 거란다. 그 순간순간마다 항상 저 찬란하게 떠오르는 태양을 기억하렴. 태양은 어김없이 아침이면 우리 곁에 찾아와 주지. 어느 날은 먹구름에 가리워서 보이지 않기도 하지만 그렇다고 태양이 없는 건 아니지. 태양은 언제나 우리 마음속에 환하게 빛나게 환하게 빛나고 있단다.
모든 것을 사랑함으로 또 하늘의 지혜를 구하고 사랑을 구하여 모든 문제를 해결해 갈 수 있단다. 저 푸르른 하늘의 무한한 가능성을 너는 모든 것을 가지고 있어. 그러니 어떠한 순간에도 낙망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하늘의 지혜와 답을 구하면 하나님께서 하늘이 또 이 우주가 너에게 답을 내 가슴에 심어줄 거야. 무엇보다 내가 내 가슴이 원하는 삶, 그 삶을 따라가길 바란다. 하늘이 너를 돕고 하나님의 사랑이 너를 가득 채우고 있으니 어떠한 상황에도 굴복하지 말고 내가 원하는, 진정으로 내 가슴이 원하는 삶을 살아가길 바란다. 너의 이 지구별 여행을 축복하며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칠일 아침 엄마가.